야, 뭐야, 상대 미쳤다. 기공, 배틀, 호크 다 상대하기 어려운 것 뿐이야. 하지만 내가 1픽으로 나간다. 무조건 1픽이다. 안돼! 4pick이라니. 근데 어차피 내 차례 올 거야. 와, 이거 이렇게 신속 엄청 빨라졌는데? 뭐야? 왜 이렇게 빨라졌어? 신속 더 올렸나 본데, 신속을. 엄청 빨라졌는데? 왜 이렇게 빠르냐? 야, 안 보인다, 스킬이, 씨. 너무 빨라서. 안 보여. 눈 잠깐 깜짝하는 사이면 스킬 한두 개 지나가 있어. 이게 나도 신속을 더 찍어야겠어. <laughs> 그냥 주먹으로 그냥 겁나 패네? 아, 나도 돈, 작을 더 해야 되나? 이 신속 따라가려면은 작을 더 해야 될 것 같아. 아, 돈이 없는데. 그래도 2kill은 안 되네. 아, 뭐야. 졌어. 헐. 오반데? 아, 실수했다, 이거. 신속 더 올려야겠어. 안 되겠어. 신속을, 궁은 마지막 호카이한테 써야 되거든?
아, 말렸다. 궁 썼으면 됐는데. 들어가지 말고. 일어나는 것도 빨라. 일어나는 것도 빠르냐고. 일어나는 것도 빠르냐고. 자, 침착하게 잘해야 된다. 하나, 둘, 셋! 아오! 잡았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! 잡았다! 나이스! 어휴, 좀 된다, 호크.